그리고 더 황당한 것은요. 기본적인 법리 검토가 안 돼 있어요. 저기에 지금 경찰이 체포한 것의 가장 큰 명분으로 내세운 게 공직선거법은 6개월의 공소시효 때문에 공소시효가 임박해서 공소시효를 지나게 할 수는 없으니까 빨리 체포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경찰이 적용한 법리는 공무원의 직위를 이용하여 선거에 개입한 행위입니다. 근데 공직선거법 중에 그 조문만 예외적으로 공소시효를 10년으로 하도록 규정돼 있어요.
아, 경찰 설명에 맞지 않다.
예, 경찰이 이 부분을 놓친 겁니다. 경찰이 적용한 혐의는 공소시효가 10년이나 남아있는 적용인데 6개월만 있는 걸로 그냥 법조문도 꼼꼼하게 안 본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분들 중에 훌륭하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경찰은 경비나 정보나 수사 외에 병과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수사 외에 다른 업무를 하다가 잠깐 수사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법리 검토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법리도 잘못됐고 아까 다른 분들도 다 지적하셨다시피 이런 사례로 체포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체포 사례로도 적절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권력에 영합하거나 인사권자한테 좀 잘 보이기 위한 행위가 반복됐을 때 이게 정치인이니까 그래도 이진숙 위원장은 발언이라도 하죠. 일반 국민으로 치환해 보십시오. 누군가 권력자와 선이 닿아서 백을 써서 내 사건을 마음대로 움직이려고 했을 때 경찰이 권력자 눈치를 보고 일반 국민들 사건을 마음대로 처리했을 때 누가 어떻게 견제합니까? 그 근본적인 질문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불편해하는 것입니다.